안녕하세요, 현치님들. 오늘 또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또 사월 일일이죠. 월요일 또 하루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월요일 보내셨으면 좋겠고 웃을 수 있는 일 가득한 그런 날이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한 달의 첫 날인 것만큼 좋은 시작이 되면서 여러분들 월요일이지만 또 기분 좋을 수 있는 일들 가득한 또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사월 일일입니다. 월요일이고요. 어떤 하루가 될까요? 저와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파이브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람을 조심해야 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어, 믿음을 가지는 것만큼 좀 뒤통수를 맞게 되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내 밥그릇을 빼앗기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것을 좀 잘 지켜야 되고요. 조금 방어적인 게 나올 수도 있고 괜히 뭔가 열심히 해서 남 좋은 일만 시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챙겨야 되는 것들, 내가 가져야 되는 것들, 또 내가 누려야 되는 것들을 확실하게 잘 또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만큼 좀 의심하는 것도 필요하고 어, 타인을 좀 믿기보다도 나 자신을 믿는 게 더 나은 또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 어, 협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또 누군가와 함께 움직이는 일이 있다라면 그 부분에서 좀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잘 안 맞는 부분들이 따를 수도 있고 서로 간에 또 숨기거나 감추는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혼자가 편하다 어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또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
자, 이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돈에 대해서 뭔가 또 잘 풀리는 일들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. 반복적인 일이 따르고 여러분들이 했던 걸 또 해보는 것도 그만큼 오늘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좀 지루하거나 재미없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꾸준하게 해야 되는, 또 그렇게 해야 성과가 나는 그런 일들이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 같고요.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만큼 오늘은 또 돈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족될, 어, 얻어지는 그런 것들도 있겠고, 내가 좋아하고 내가 또 열심히 하는 것만큼 인정을 받거나 성과가 따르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될 거라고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쓰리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계약적으로 좀 잘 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. 여러분들이 주는 것만큼 또 받게 되는 것들도 있겠고, 뭐 술 한잔 하거나 커피 한잔 하거나 또 이렇게 모여서 하하호호 할 수 있는, 어, 웃고 떠들 수 있는 그런 자리들, 그런 시간들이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, 어, 기분 좋을 일들이 그만큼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겠고, 먹을 복이 있어서 다이어트 같은 걸 좀, 어, 참아내기가 쉽지 않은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스스로가 좀 잘 인내해야 되는 부분들도, 그런 부분에 또 조절해야 되는 부분들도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만큼 또 유혹도 좀 많은 날이라서 내가 평소 같으면 운동도 하고 뭐 야식도 안 먹고 좀 절제하고 줄이고 이럴 텐데, 오늘은 어, 없던 약속도 생기고 주변에서 뭐 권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또 다이어트라든지 자기관리에 있어서는 뿌리치기 쉽지 않은 일들이 오늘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사 번 분들은 나이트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은 또 제안을 받게 되기도 하겠고요. 어딘가 가는 일이 또 따를 수 있다라고 보이고, 갈까 말까 한다라면 가보는 게 오늘 또 좋은 선택이 될 그런 하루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, 어, 먼저 다가가는 것 자체가 또 괜찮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좋은 말을 또 사람들에게 많이 내뱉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칭찬 같은 것도 입에 많이 담아보시고, 어, 나쁜 점을 또 많이 바라보기보다도 좋은 점을 많이 또 바라봐주는 게 오늘 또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에게는 연애적으로 또 기다렸던 연락들, 뭐 재회적으로의 소식들 이런 게 들려올 수도 있고, 매매적으로 또 운이 좋기도 하고요. 이직에 대해서도 뭐 면접을 보러 가시거나 그런 또 기회가 되는 합격적인 소식도 들어올 수 있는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
저번 분들은 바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, 새로운 시작이 되는, 또 모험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도전하고 모험하고 어, 이런 것들이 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어설픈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할 때는 하더라도 아무래도 좀 흔들림이 생기기가 쉬우니까, 또 부족한 부분들이 티가 나기도 쉬운 날이니까 여러분들이 뭘 할 때는 진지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. 진지하게 하는 게 필요하고, 한순간에 뭔가 마음, 들뜬 마음, 설레는 마음으로 뭔가 그냥 시작을 해버린다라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든지 준비에 좀 더 공을 들이고, 준비가 다 되었고 나 스스로도 뭔가 확실히 했다라는 생각이 들 때, 그럴 때야 이제 비로소 시작을 해보는 게 오늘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주변에 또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 함께하고 같은 목표를 같은 마음으로도 바라보게 되는 그런 또 대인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군이 있고 내 편이 있고 그런 사람이 딱 한 명만 있어도 오늘은 일을 해나가고 하루를 보내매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이네요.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게 좋을 수 있다. 어, 도전과 모험이 나쁜 건 아니지만 생각은 신중해야 된다라는 거 정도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같이 살펴보게 되었는데요. 어, 좋은 또 월요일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, 이제 사월이잖아요. 그래서 이 또 첫 달의 첫날 어, 좋은 하루의 행복과 함께 어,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